사진은 연신내역이고요. 윤기섭 독립운동가 기념비입니다. 2024년 3월 3일 2686일, 일일만보 1776일, Daily 퍼즐 2365일. 예, 전날 금수산 각원산 심하게 <laughs> 다녀와서 쟤는 억지만 보였습니다. 마포 잠깐 다녀오고 상명대 걷고 연신내에서 불광역까지 걸었습니다. 공덕소공원이었네요. 예, 이건 마포의 공덕소공원 부근입니다. 이거는 상명대고요. 구름이 멋있죠? 예. 지도를 보니까 독립운동가 윤기섭 선생 기념비가 있어서 연신내역으로 갔습니다. 예, 여기 6번 출구는 폐쇄네요. 삥 둘러서 올라갔고요. 불광역까지 걸었습니다. 아유, 흔들린 사진이네요. 우체통 2024년 3월 3일입니다.